항소심의 절차입니다. 자, 절차는 각주에 나와 있는데 각주 1번이 출제가 아주 잘 되죠. 일단 별표를 박아두시고 여기 숫자를 보시면 7일, 14일, 20일, 10일 이 숫자가 아주 출제가 잘 돼요. 꼭 좀 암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뭐죠? 나머지는 즉시, 그리고 지체 없이, 지체 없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올라가면 자, 하나씩 보도록 합니다. 자, 먼저 항소 제기. 자, 항소 제기 기간은 7일로 한다. 일주일 줍니다. 7일 동그라미 치시고 어디에다 제출하느냐면 항소하는 법원, 항소법원에 제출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판결을 내린 법원 있죠. 그 원심 법원에 제출을 합니다. 자, 항소할 수 있는 판결에는 자, 1심 판결에 대해서 불복이 있으면 단독 판사가 선고했다면 본원 합의부에 항소할 수 있고 합의부가 선고했다면 고등법원에 항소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제출은 원심법원에 하는 겁니다. 즉 단독 판사가 내린 선고이면 요 단독 판사가 있는 법원에 제출하면 되고요. 합의부가 선고를 했다면 요 합의부에다 제출하면 됩니다. 자, 제소자 특칙 나와 있는데 특칙 동그라미 치시고 우리 앞에서도 많이 배웠죠. 자, 상소 제기기간 내에 상소장을 원심 법원이 아닌 이 구속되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교도소장이나 구치소장 또는 그 직무대리자에게 제출했다면 상소 제기기간 내에 상소한 것으로 쳐줍니다. 그것이 제소자 특칙인데 이 제소자 특칙 조항이 필기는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것을 복습을 해보면 저 뒤에서 나올 거예요. 재심 청구할 때에도 요 제소자 특칙 규정이 준용되고요. 그리고 국민참여재판에도 관련 규정이 있었죠. 또 어떤 것이 있나요? 저 뒤에서 배우겠지만 약식명령에 대한 이 정식재판 청구할 때도 이 규정이 준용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소 파트에 제일 많죠. 이제 방금 보는 상소의 제기, 그 다음 또는 상소의 포기나 취하, 상소권 회복 청구 앞에서 다 배웠습니다. 그리고 상소 이유서 제출. 자, 이 모든 곳에 요 제소자 특직 규정이 준용이 됩니다. 그런데 요 제소자 특직 규정이 준용이 안 되는 것이 하나 있었어요. 우리가 저 형소법 1에서 배웠는데 재정신청 이 경우에는 이 규정이 준용되지 않습니다. 그쪽에서 출제가 잘 되었던 것이고, 자, 그 밑에 자, 원심법원에 제출한다 했잖아요. 여기 저 앞조문에서 여기 제출한다 했는데, 자, 원심법원에 보니까 자, 항소 제기가 법률상의 방식에 위반됩니다. 동그라미 1번. 그리고 항소권 소멸 후의 것이 명백한 경우 동그라미 2번입니다. 자, 1번 또는 2번 사유가 있을 때는 원심법원이 이것을 기각해버립니다. 그래서 항소기각 결정입니다. 결정을 내린다. 사유는 두 가지다. 그리고 이 결정에 대하여 즉시항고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재판 진행이 정지가 되죠. 정지효가 있습니다. 자, 요 경우를 제외하고는 원심법원이, 즉 항소기각 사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원심법원은 항소장을 받은 날로부터 2주입니다. 14일 내에 그 기록과 증거물을 항소법원에 송부를 해야만 됩니다. 이때 검찰청을 경유하지는 않습니다. 자, 밑에 각주 나와 있죠? 7일, 14일로 두 개 배웠습니다. 7일, 14일 꼭 좀 외워두시고 다시 한번 앞으로 가보면 색깔 칠하세요. 7일로 한다. 자, 그리고 밑에 원심법원은 2주입니다. 2주 내에 기록 등을 항소법원에 송부해야 한다. 자, 항소법원이 기록을 받았습니다. 송부를 받았을 때에는 즉시입니다. 뭐 일주일, 2주일 아닙니다. 즉시 항소인 과조과 항소인과 상대방에게 그 사유를 통지해야만 됩니다. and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기록 받았다 하는 것을 항소인에게도 알려줘야 되고 그 상대방에게도 각각 알려줘야 됩니다.
자, 통지 전에, 통지한다 그랬죠? 통지 전에 변호인 선임이 있을 때에는 그게 사선이든 국선이든 선임이 되었다면 그 변호인에게도 통지를 해야만 됩니다. 자, 만약 이 친구가 교도소나 구치소에 있잖아요. 그러면 이 검사는 그 통지받은 날로부터 2주입니다. 2주 내에 이 피고인을 그 항소법원이 소재하는 곳 있죠. 그곳에 교도소나 구치소에 이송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감 가는 거예요. 이송 간다. 그것은 2주입니다. 2주. 2주 내에 이송 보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춘천에 있는 춘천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 자가 항소를 제기했다면 이제 그게 서울이죠. 서울중앙지방법원이니까 서울구치소로 이송 가겠죠. 그렇죠? 2주를 준다. 2주. 자, 그 밑에 규칙이 나와 있는데 이 규칙 관련해서는 요 관련된 판례가 뒤에 많이 나올 거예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33조 1항 1호부터 6호까지 필요적 변호사권이죠. 요 필요적 변호사권인 경우에는 이제 변호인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변호인이 없다면 지체 없이 변호인을 선정하고, 그리고 나서 그 변호인에게 통지를 해야 되겠죠. 자, 항소 이유서 제출 기간이 도과하기 전에 이 국선 변호인 선정 청구가 있는 경우에는 그리고 그에 대한 결정을 해야 되고요. 선정했다면 그자에게도 그 변호인에게도 역시 마찬가지로 통지를 해야만 됩니다. 자, 국선을 선정 결정을 했어요. 했는데 그 기간 내에 피고인 잘못 아닙니다. 피고인이 책임질 수 없는 사유, 즉 피고인 잘못이 아닌 경우에는 아닌 경우로 인해서 선정 결정을 취소하고 새로이 선정을 했다면 그 자에게도 역시 마찬가지로 통지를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규칙 관련된 요 관련 판례가 뒤에 많이 나올 겁니다. 그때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관련 판례입니다. 항소법원이 피고인에게 통지를 했는데 딱 한 번 하면 되는데 그 첫 번째가 잘 안 됐어요. 그래서 한 번 더 했습니다. 두 번에 걸쳐서 통지를 했는데 그러면 두 번째는 이제 통지가 제대로 송달되었죠. 송달되었을 때 그 제출 기간의 기산일은 첫 번째 통지가 불발됐잖아요. 그 첫 번째 통지 불발된 날로부터 기산일을 세느냐, 아니면 마침내 통달이 이루어진 두 번째 그날을 기준으로 기산일을 삼아야 되느냐의 문제인데 판례 뭐라 그래요? 판례는 최초입니다. 최초. 첫 번째라는 얘기죠. 첫 번째 송달 효력이 발생한 날의 다음 달부터 요 기산일을 센다 이런 말입니다. 최근에 출제가 됐어요. 여기 색깔 칠하시고 두 번째가 아니라 마지막 번째가 아니라 최초 송달의 효력이 발생한 날에 그 다음 날부터 제출기간 기산일을 센다. 꼭 알아두시고. 자, 앞에서 뭐라고 했나요? 여기 보시면 여기 통지 전이죠. 통지 전에 선임이 되었을 때에는 그자에게도 통지를 해줘야 한다 했잖아요. 통지된 후라면 이 법조문 반대 해석을 하면 통지 후에 선임되었다면 굳이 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 관련 판례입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자, 말씀드린 대로 통지된 후에, 그쵸? 후죠. 후에 선임이 되었다면 이 사람에게는 통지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법조문에서 말씀드렸잖아요. 통지할 필요가 없다고요. 통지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때 그 이유서 제출 기간은 누구를 기준으로 한다? 그쵸? 이제 후에 선임되었다는 말은 그 전에는 선임이 안 되었단 말이잖아요. 그렇다면 쭉 올라가서 요 1항에 따라 요 항소인과 상대방이죠. 그쵸? 요 사람에게 만약에 변호인이 선임이 안 되었다면 요 항소인이나 상대방을 기준으로 해서 그 기산일을 삼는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때는 선임이 안 되었기 때문에 요 피고인을 기준으로 해서 계산하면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나 요 피고인에게 통지가 되기 전에, 그쵸? 전에 선임이 되었다면 법조문대로 요 변호인을 기준으로 해서 계산하면 됩니다. 그래서 통지되기 전에 선임되었다면 변호인을 기준으로 해서 계산하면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통지가 되기 전에라도 선임이 되지 않고 그 후에 되었다면 요 피고인을 기준으로 해서 계산하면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전에 선임이 되었다면, 선정되었다면 그 변호인을 기준으로 통지를 하면 되고요. 만약 통지를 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위법하겠죠. 자, 그 다음도 자, 도과된 후에 선임이 되었다면 굳이 그자에게는 통지할 필요 없죠. 피고인에게 하면 되는 것이고 굳이 국선에게는 통지할 필요가 없다. 누굴 기준으로 한다? 그쵸? 피고인을 기준으로 하면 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 요 판례 한번 볼게요. 자, 요 판례. 자, 필요적 변호 사건인데, 그럼 반드시 변호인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피고인과 국선이 있었어요. 국선이 이제 선임이 됐어요. 그래서 통지를 각각 했습니다. 통지를 했는데 항소이유서를 제출하지 않던 중에 그 기간 내에 피고인이 국선을 잘라버렸어. 잘라버리고 사선을 선임했단 말입니다. 이때 그 기간 내라면 요 사선 변호인에게도 다시 통지를 해줘야 되느냐의 문제입니다. 자, 그 앞에 국선에게 통지를 해줬잖아요. 그치? 통지를 해줬는데 이것이 기간 후가 아니고 기간 내라는 거예요. 내에 국선을 잘라버리고 사선을 선임했다면 이 기간 내이므로 이 사선에게도 통지를 해줘야 되느냐의 문제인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통지를 할 필요가 없다 하는 거예요. 앞에 있는 국선에게 해주었기 때문에 그런 말입니다. 자, 판례 보겠습니다. 자, 꺽쇠 2번. 전이죠. 전에 선임이 되었다면 그 변호인에게 통지하도록 정하고 있다. 앞에서 배웠죠? 자, 피고인에게 통지를 한 다음에, 자, 피고인에게 통지를 한 다음에 변호인이 선임이 되었다면 굳이 변호인에게 다시 통지할 필요가 없다 하는 거죠. 왜? 이 사람에게 해줬기 때문에. 자, 이는 필요적 변호 사건에 있어서 피고인과 변호인에게 통지를 한 다음에, 앞에서 이 변호인은 국선이겠죠. 통지를 한 다음에 피고인이 국선을 잘라버리고 사선을 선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국선을 취소한 경우도 마찬가지다는 말은 무슨 말이죠? 마찬가지란 말은 요 사선에게 통지해 줄 필요가 없다 이런 말입니다. 마찬가지란 말은 사선 변호인에게 굳이 다시 통지를 번거롭게 해줄 필요가 없다. 왜? 앞에 있는 국선에게 해줬기 때문에, 국선이든 피고인에게 둘 다 해줬기 때문에 굳이 사선에게까지 다시 할 필요가 없다. 설령 그 기간 내라 할지라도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통지받은 날부터 하는 기산점은, 기산한 기산점은 국선이나 또는 피고인이 받은 때로부터 기산하면 되는 것이지 사선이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죠? 그래서 요 당구장 표시가 되어 있는 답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쭉 보시고, 자, 밑에 보시게 되면 필요적 변호 사건에 있어서 국선을 선정하고 피고인과 국선에게 통지를 한 다음에 사선을 선임했다면, 그리고 국선 잘라버렸죠? 취소했다면 굳이 사선 변호인에게 통지를 해줄 의무는 없다는 것을 다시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꺽쇠 2번이 출제가 많이 되었고 꺽쇠 3번도 최근에 출제가 되기도 했고 거의 뭐 같은 취지입니다. 자, 다음 보죠. 자, 둘 다 모두 기간 내에 항소 이유서를 제출하지 아니하였는데 이때 항소 이유서 제출하지 아니한 부분에 대하여 피고인에게 귀책 사유가 없어요. 피고인 잘못은 아니라는 겁니다. 요 제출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그렇다면 항소법원은 종전 국선을 선정을 취소하고 새로운 국선에게 선정해서 다시 접수 통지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 새로이 선정된 국선에게 통지를 해주었기 때문에 그 새로이 선정된 국선으로 하여금 통지받은 날로부터 기간 내에 항소이유서를 제출하도록 하고 있다는 취지도 많이 나왔고, 이러한 법리는 자, 종전 국선을 취소하고 새로운 국선을 선정해서 통지를 하기 전에 스스로 변호인을 선임한 경우에도 마찬가지다, 이런 말입니다. 다음 판례. 자, 미성년자인 피고인이 항소 취하서를 제출했어요. 취하서를 제출했는데 이유서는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이때 엄마는 여기에 동의했고요. 아빠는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때 원심이 국선 변호인을 선정해서 통지를 했어요. 통지를 했음에도 그 국선이 그 제출기간 내에 제출하지 아니하자 그 엄마가 사선을 선임했던 사안이었는데, 자, 엄마는 선임했잖아요, 사선을요. 근데 아버지 동의가 없었습니다. 법정 대리인인 아버지인 동의가 없기 때문에 취하 효력은 없는 것이고, 그래서 피고인이 법정 대리인 동의 없이 항소 취하서를 제출했다는 사정만 갖고서는 제출하지 아니한 것에 대하여 피고인에게 귀책 사유가 있다고 볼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피고인의 귀책 사유가 없기 때문에요. 따라서 이 항소심은 사선인에게 다시 접수 통지를 해서 그 사선으로 하여금 기간 내에 제출하도록 하게끔 그 기회를 주어야 한다는 겁니다. 주지 아니한 채 바로 기각했다면 잘못이 있다. 그런 내용의 판결입니다.
자, 그 밑에도 피고인에게 귀책사유가 없습니다. 그랬다면 새로이 선정된 요 국선 변호인에게 통지를 해야 하고요. 그리고 그 기간은 앞에서 배운 대로 당연히 20일 내에 그 항소 이유서 제출하면 되겠죠. 자, 꺽쇠 2번도 반복되고 있는데 역시 피고인 귀책사유가 아닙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귀책사유가 아닙니다. 그런 상태에서 국선이 교체가 되었습니다. 자, 선정 취소된 종전 교체되었는데 종전 변호인을 기준으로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거죠. 왜? 새로운 국선이 교체가 되었으면 새로운 사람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지 종전 변호인을 기준으로 계산하게 되는 것은 당연히 위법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다음 판례 보죠. 자, 필요적 변호 사건에 있어서 국선을 선정하지 않고 있는 사이에 국선 변호인 선정 청구를 했는데요. 쭉 보시게 되면 이 기간이 지나갔습니다. 그렇다면 그 법원은 그 사선 변호인에게도 역시 통지를 해줌으로써 그 사선 변호인이 통지받은 날로부터 기산하는 것이 기산해야 되겠죠? 그 20일을 기산해서 피고인이 피고인을 위해서 작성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해 주어야 하겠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국선 변호인 피고인에게 귀책사유가 없는 것일 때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피고인이 사건 두 개를 경합범 사건 두 개 이상을 저질렀는데 법원에서 한 사건에 대해서는 국선을 선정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건에 대해서는 국선을 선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병합됐는데요. 자, 그랬을 때 항소심은 국선이 선정된 이후 변호인이 없는 다른 사건, 그쵸? 이 사건이 병합됐다고 했잖아요. 그랬다면 즉 A라는 사건과 B라는 사건, 즉 갑의 두 개를 저질렀어요. A 사건, B 사건을 저질렀는데 요 A 사건에 대해서는 국선을 선임을 해줬단 말입니다. 법원에서. 근데 B라는 사건에 대해서는 국선을 선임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요 갑이라는 사람이 요 두 개 사건을 저질렀기 때문에 여기 지금 사건이 두 가지가 병합된 거예요. 병합되었다면 국선이 선정된 요 A 사건에 대해서만 이 국선에게 통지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국선이 선정되지 아니한 요 B 사건에 대해서까지 요 국선에게도 통지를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약간 국선에게는 억울한 면도 있겠죠. 왜냐하면 자기는 요 A 사건에 대해서만 사건 수임료를 받을 테니까 요 B 사건에 대해서는 사건 수임료를 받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사건을 덩달아 떠맡았기 때문에 약간 억울할 수도 있겠지만 국선 선정하는 이유가 요 피고인 보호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뭐 억울하지만 어쩔 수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항소법원은 지체 없이 국선 변호인에게 요 병합된 요 B사건에 대해서까지 통지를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지를 해줘야 하는 것이 여기 피고인 권리 보호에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만약 병합된 사건에 대해서 통지를 안 해주었다면 이것은 위법이다 이런 얘기입니다.